겉으로 보기에는 공원처럼 보이는 이곳은 우리나라 근현대 역사 문화를 오롯이 느낄 수 있는 망우리 묘지 공원입니다. 일제 때 조성된 이곳에는 나라를 위해 투쟁한 독립운동가를 비롯하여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대표적인 인물들이 잠들어 있습니다. 이곳은 소파 방정환 선생의 묘.
여기에 계신 저 우리 방정환 선생님께서는 어린이들을 위해서 한평생을 사신 걸로 보시면 됩니다. 우선 저 우리 어린이날을 제정에 예, 깊이 관여를 하셨고 제정하신 분이시고, 그리고 아동문학가, 아동문학가로서 애들을 위한 글을 많이 쓰셨고, 그다음에 어린이 인권 운동가로서 평생을 사셨고, 그리고 독립운동가로 세상을 사신 그런 분이십니다.
이곳은 이십삼 대 왕 순조의 딸인 명원공주가 잠들어 있는 곳인데요.
효명세자의 바로 밑에 여동생이셔. 그런데 그렇게 두 분 사이가 아주 정이 두터우셔가지고 그래가지고서 잘 지내셨는데, 그만 먼저 오라버지가 천팔백삼십 년 오월 육일 날에 돌아가시니까 그 길로 병이 들으셨고, 그리고서는 또 그 밑에 여동생이 세상을 떠니까 아주 병이 깊어가지고 천팔백삼십이 년 유월 십삼일 날 돌아가셔서 저기 저 서라벌 예술대학교 그 뒷산에 가서 묻히셨다가 천구백육십팔 년 여기에 오셔서 묻히신 그런 내용이 그렇게 되겠습니다.
님의 침묵으로 유명한 시인이자 독립운동가 겸 스님이었던 만해 한용운 선생은 물론 최초로 종두법을 보급하여 천연두 예방에 큰 공을 세운 의사 지석영 선생도 망우리 공원에 잠들어 계신데요. 뿐만 아니라 대표적인 독립운동가인 도산 안창호 선생의 묘자리와 안창호 선생을 도와 만주에서 독립운동을 했던 유상규 선생의 묘, 삼일운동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한 사람인 독립운동가 오세창 선생의 묘도 모두 망우리 공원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나라를 위해 치열하게 살다간 분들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곳, 망우묘역. 이곳을 둘러보며 선조들의 업적과 뜻을 기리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무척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.
문화해설사와 함께한 구리 역사여행. 우리 가까이에 있었지만 잘 몰랐던 구리시의 문화재와 역사에 대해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. 이번 주말에는 부모님이나 친구들과 함께 영상 속 문화재들을 직접 보고 느끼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가슴 벅찬 감동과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지금 당장 떠나보세요.